안녕하세요. K입니다. 이번 영상은 부동산 경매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부동산 경매에 관심 있는 분들은 왜 관심이 있을까요? 그것은 제가 생각할 땐 딱 한 가지라고 생각합니다. 부동산 경매를 통해 부동산을 매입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중개거래보다 가치 있는 부동산을 싸게 사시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부동산 경매시장은 중개시장보다 훨씬 더 정확하고 빠르게 부동산 시장 상황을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부동산 가치를 판단함에 있어 비교 판단이 용이해서 현재 형성된 가격보다 훨씬 가치 있는 물건을 선별할 수 있으며, 또 선별된 물건을 임장을 통해 더 구체적이고 정확하게 조사하여 안전하고 가치 있는 물건을 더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시장입니다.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누구나 열려있는 이 기회를 적극적이고 긍정적으로 임하셔서 좋고 풍성한 결실을 많이 이루시기를 바랍니다. 제가 부동산 경매를 한 지가 약 십 년 가까이 하면서 보면 저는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목표를 정하고 물건을 선별한 것 같습니다. 권리가 복잡한 건 되도록이면 안 했고 투자금도 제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했습니다. 그래서 저한테는 경매가 힘들거나 어렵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경매 물건은 그 종류도 다양하고 수도 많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 경매 물건은 많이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저는 굳이 어려운 걸 풀려고 하지도 않았고 안전하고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는 것들을 그들 중에서 또 틈새가 있는 걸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제가 서른한 건 낙찰을 받으면서 임장만 천 건 이상을 다녔습니다. 처음 삼, 사 년은 공부라 생각하고 한 주도 빠짐없이 임장을 다녔습니다. 그렇게 하다 보니 부동산 가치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더 키워졌고 입찰가도 남들이 얼마 쓰냐는 건 중요하지 않고 제가 조사 판단한 걸 믿고 역계산해서 소신껏 썼습니다. 역계산이란 현재 형성된 가격에 제 수익분을 뺀 금액으로 입찰했습니다. 제 수익분은 저는 계산을 이렇게 했어요. 단기 매매 차익인 경우에는 대투자 금액 대비 오십 퍼센트 수익을 기준으로 삼았습니다. 그렇게 하다 보니 낙찰가가 사, 오억인데 제가 낙찰된 금액이 차순위보다도 사천에서 팔천만 원까지 더 쓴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. 그래도 수익은 다 있었고 지금은 다 매도되고 정리된 상태입니다. 부동산 경매로 재테크 하시는 분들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. 매월 투자 대비 좀 더 높은 임대 수익을 목적으로 할 건지 아니면 단기 매매 차익을 볼 건지, 뭐 물론 실수요자도 경매에 참여하지만 그분들 역시도 같은 물건을 더 싸게 매입하기 위함이니 재테크를 하신다고 봅니다. 또한 매월 임대료 수익을 보든지 단기에, 단기 매매 차익을 보든지 물건의 종류 구분은 크게 있을 수는 없고 또 그 경계 동안 유동적입니다. 임대료 수익을 보려다가도 가격이 맞으면 매도할 수도 있고 또 단기 매매 차익을 보려다가도 여건이 안 맞으면 임대를 놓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부동산 가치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셔야 합니다. 그래야 어떤 상황이 되든 큰 문제가 발생되지 않습니다. 부동산 가치를 잘 판단하면 제 욕심만 조금 줄이면 다 정리됩니다. 부동산 가치를 되도록 정확히 판단하려면 이론, 뭐 경험, 감 이런 거는 두 번째고 임장, 현장을 많이 다니셔야 합니다. 이론과 경험이 부족해도 임장을 더 많이 하신 분이 부동산에서는 박사라고 생각합니다. 비싸다고 꼭 좋은 물건이 아니고 소액이라고 안 좋은 부동산이 아닙니다. 현재 가격보다 더 안정적이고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는, 더 나아가 미래 가치까지 있는 물건이 저는 제일 좋은 부동산이라고 생각합니다.
여러분들도 부동산 경매를 통해 경제적 자유화 목표를 이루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앞으로 영상은 일, 이 주 후에 진행될 안전하고 가치 있는 물건들을 잘 선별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뵙겠습니다.